이번 시간에는 곱셈 공식의 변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자. 곱셈 공식의 변형. 이 곱셈 공식을 어떻게 변형하는지 한번 알아보자. 첫 번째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어떻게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2ab 이렇게 변형이 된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서 a 플러스 b를 제곱한다. 그러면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이 나올 때 여기서 a제곱 b제곱 남겨놓고 이 플러스 2ab를 좌변으로 이항시킨 거야. 그러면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2ab가 되겠지? 그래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2ab다라고 놓을 수가 있다는 거야. 따라서 여기서 다시 한번 보자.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자, a 플러스 b를 제곱하게 되겠지. 그럼 뭐가 나와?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이 나올 거 아니야. 근데 좌변과 우변이 같으려면 a제곱과 b제곱 같잖아. 그죠? 근데 여기 뭐가 더 있어? 2ab가 더 있다고. 2ab가. 그러니까 이걸 빼주면 똑같을 거 아니야. 그래서 빼기 2ab를 해주는 거야. 그래서 여기 플러스면 마이너스가 된다고. 알겠죠? 자, 그러면 오른쪽에서도 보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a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2ab라고 변형할 수가 있다는 건데 이걸 전개해봐. 그럼 어떻게 돼? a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제곱이 되잖아. 여기서 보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있는데 이게 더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걸 없애고 싶은 거지. 그럼 옆에다 어떻게 하면 된다? 2ab를 더해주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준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가 빼기면 더하기. 그렇죠? 부호가 퐁당퐁당 형식으로 반대가 돼. 여기서 보면 여기 플러스일 때 마이너스가 됐죠? 여기는 마이너스가 되면 플러스가 된다는 거야. 이번에는 전체 가로 밖에 제곱이 되는 거. A-b의 제곱은 a 플러스 b의 제곱 한 다음에 마이너스 4ab를 해준다는 거지. 왜 그런가 보면 자, 좌변을 전개하면 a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제곱이 되죠. 그치? 그 다음에 자, 이걸 전개하면 어떻게 되겠어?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이 되잖아. 같아야 되거든. 같아야 되는데 뭐가 나와야 돼? 마이너스 2ab가 나와야 돼. 그러면 이게 플러스 2ab니까 여기서 4ab를 빼줘야 마이너스 2ab가 돼서 좌변과 우변이 똑같아진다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위에서는 a제곱, b제곱 이렇게 각각을 제곱했으니까 2ab를 빼주거나 2ab를 더해준다고 생각해주면 되고 전체를 제곱했으니까 더 커진다고 생각해주면 돼. 더 커져. 그죠? 그래서 플러스니까 마이너스가 되겠지? 부가 퐁당퐁당 플러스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니까.
그러니까 플러스면 마이너스가 되는데 전체를 제곱했잖아. 그러니까 4ab를 빼준다라고 생각해주면 돼. 오른쪽도 a 플러스 b의 제곱이니까 이거는 a 마이너스 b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 되고 여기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가 되겠죠. 플러스가 되면서 전체를 제곱, 전체를 제곱한 관계니까 플러스 4ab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된다는 거야. 그래서 곱셈 공식의 변형은 자유자재로 변형을 시켜줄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야. 자, 문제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자. 4-1번 x 플러스 y가 4고 xy가 2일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여라. 그러면은 보니까 x제곱 플러스 y제곱이잖아. x제곱 플러스 y제곱. 그러면 여기서 공식이 4개가 있었지. 변형 공식이. 그럼 그 중에서 어떤 것을 활용을 해줘야 되겠느냐? 한번 알아보자. 자, 보면 공식이 이렇게 4개가 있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그러면은 이 중에서 몇 번 공식을 활용하면 되겠는가를 생각하면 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x제곱 플러스 y제곱이니까 뭐야? 1번과 2번 둘 중에 하나겠지. 그죠? 1번과 2번 둘 중에 하나가 돼. 그 다음에 여기는 문제에서 주어진 거야. 뭐가 주어졌냐? x 플러스 y가 주어졌죠? 근데 이 공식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1번 공식을 써주면 된다는 거지. X제곱 플러스 y제곱. 자, 이거는 어떻게 써주면, 이거는 1번 공식을 써주면 돼. 그죠? 더하기가 주어졌잖아. 그러니까 x 플러스 y의 제곱을 해준 다음에 어떻게? 마이너스, 플러스면 마이너스, 각각 제곱이니까 2xy를 빼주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x 플러스 y가 4지. 그러니까 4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2 해주면 돼. 응? 2번 x 마이너스 y의 제곱이지요. 가로 밖에 제곱 몇 번? 3번 공식이야. 3번. 그치? 요거야. 요거를 그대로 써주면 되는 거야. 어떻게 쓰냐? x 플러스 y의 제곱이 되고 플러스니까 마이너스가 되겠죠? 가로 밖에 제곱, 가로 밖에 제곱이니까 숫자가 커진다라고 생각해주면 된다고 그랬죠? 4xy 이렇게 해주면 돼. X 플러스 y가 4잖아. 그죠? 4의 제곱 16에서 빼기 4 곱하기 8을 빼주면 되겠지. 3번 분모가 다르지? 그러니까 어떻게 해주면 돼? 통분 해준다. 통분. 자, xy분의 이렇게 되겠죠? 여기는 y 곱했으니까 y 곱해주니까 y가 되고 플러스 xy분의 x 곱했으니까 x를 곱해주면 되더라. 따라서 분모는 한 번에 쓸 수 있겠죠? xy분의 x 플러스 y라고 쓰면 되겠죠. X 플러스 y. xy가 2고 x 플러스 y가 4지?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4번 보자. 4번도 분모가 다르잖아. 뭐 해준다? 통분 해준다. 통분. xy로 통분하면 돼. xy. 그럼 y 곱했으니까 y 곱하니까 y 제곱이 되고 플러스 자, xy분의 x를 곱했죠? x를 곱해주니까 x제곱이 되더라. 그러면 얘는 이렇게 써주면 돼. 자, xy분의 자, x를 먼저 써주자. x제곱 플러스 y제곱이라고 해주면 된다는 거야. xy 얼마? 2였죠. x제곱 플러스 y제곱 우리가 1번에서 계산했잖아. 그치? 1번에서 얼마 나왔어? x 플러스 y가 4니까 4의 제곱 16에서 4를 빼주면 되겠죠? 12가 된다는 거야. 따라서 이것을 어떻게 xy가 2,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2가 돼서 얘는 6이다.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된다라는 거죠. 4-2번 a 플러스 b가 3, ab가 1일 때 이걸 구하여라. 그러면은 얘는 어떻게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니까 얘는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2ab 나타내주면 되겠죠. A 마이너스 b의 제곱은 어떻게 a 플러스 b의 제곱 한 다음에 마이너스 4ab 가로 밖에 제곱일 때는. 3번은 통분 ab분의 b 플러스 ab분의 a가 되겠지. 따라서 이것은 ab분의 a 플러스 b다 라고 보면 된다는 거야. 4번 뭐 해준다? 통분 ab분의 b 곱하니까 b 곱해서 b제곱이 되고 플러스 자, ab분의 a 곱해주니까 a제곱이 돼서 분모를 다시 한번 써주면 ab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된다는 거야. 그럼 ab 값 나와 있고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우리가 1번에서 계산해봤지. 그죠? 그러니까 직접 넣어서 계산해주면 된다. 그래도 여기에서 직접 계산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써주면 돼. ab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우리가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2ab로 이렇게 표시를 할 수가 있겠지요. 따라서 ab가 얼마? 1. 분모는 1이고 ab의 제곱 9 마이너스 2가 되겠지. 그래서 이것은 7이 된다 라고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5-1번 a-b가 나왔어. 그러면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것은 자, 요것은 자, 1, 2, 3, 4번 중에 뭐가 되냐면 1번과 2번 둘 중에 하나가 되겠지. 근데 문제에서 주어진 게 a-b가 주어졌다 이 말이야. 그러면 이 둘 중에 하나인데 a-b가 주어진 건 이거네. 그죠? 2번 공식을 활용해 주자. 그러면 이거는 a-b의 제곱이 되고 빼기면 더하기가 된다. 각각에 대해서 제곱했으니까 2ab 이렇게 나타내주면 된다는 거야.
2번 a 플러스 b의 제곱, a 플러스 b의 제곱 3번 4번 중에 있겠죠? 3번 4번 중에. 그럼 몇 번? 4번. 4번. 자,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바꿔주면서 전체 제곱 전체 제곱이니까 4ab를 이렇게 더해주면 된다. 그 식을 계산해주면 되겠지. 5-2번도 x제곱 플러스 y제곱이니까 이것은 주어진 식 x-y죠. x-y를 어떻게 제곱한 다음에 빼기니까 더하기. 각각에 대해서 제곱했을 때는 2xy를 더해주면 되더라. 자, 2번은 전체를 제곱했네. 그러면 주어진 게 x-y 주어졌으니까 이걸 제곱한 다음에 빼기일 때는 어떻게? 더하기가 되고 뭐 4xy가 된다. 그렇죠? 여기에 값을 대입해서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